이백사 번 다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일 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아홉 제곱을 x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랬네요. 검산식으로 구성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아홉 제곱을 x로 나누면 몫이 x로 이루어진 어떤 식이 있을 거고 나머지는 r이 되겠죠. 상수입니다. 여기 x의 양변에 영 대입하면 r은 마이너스 일 나오죠. 자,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아홉 제곱 이것은 엑스큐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항등식으로 얻을 수 있죠. 자, 그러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을 이용하여 칠십사의 아홉 제곱을 칠십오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러는데요. 그럼 x에다가 이것은 항등식이니까 칠십오를 대입해도 됩니다. 그럼 칠십사의 아홉 제곱은 칠십오 큐 칠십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데요. 자, 수의 나눗셈에서는 나머지는 나눈 수보다는 작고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이것은 나머지가 될 수 없죠. 그럼 칠십오 큐 칠십오 마이너스 칠십오 플러스 칠십사라고 놓는다면 칠십오로 묶었을 때 큐 칠십오 마이너스 일이라는 정수가 있을 거고 나머지가 칠십사다. 즉 일이 모자르면 나머지는 칠십사가 남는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나머지 요건을 갖추게끔 칠십사로 처리하셔야 됩니다.